이번 수업 시간에는 허리 부분은 고무줄을 넣지 않고 뒷부분에만 고무줄을 넣고, 그 다음에 지퍼 부분을 사용하지 않으면서 옷을 입을 수 있으면서 바지의 통이 크게 만들 수 있는 옷하고, 그 다음에 옆선의 사선 주머니와 뒤에 아웃포켓 주머니를 만드는 수업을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패턴을 제작하고 그 다음 수업에는 봉제를 해보겠습니다. 자, 패턴을 준비하셨으면 기본선을 그리고요. 자, 바지 기장은 저는 95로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에 미디 길이가 있는데, 미디 길이는 바지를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25 정도 사용을 하겠습니다. 여기 기본선 허리선에서 25cm, 엉덩이가 100을 기준으로 25 정도 되면 6677은 1cm씩 좀 더 내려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선에서 18cm를 체크하셔서 선을 그어주시고, 무릎선은 여기에 무릎과 미디의 절반인데 절반에서 5cm 정도 올라가는데, 저는 통상적으로 허리선에서 50에서 55 사이, 다리가 길면 55, 다리가 짧으시면 50, 그 중간 정도면 52, 3 정도에 맞춰서 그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기본선을 그어주시면 이젠 엉덩이 부분을 그려주실 차례입니다. 엉덩이는 자, 허리 부분을 저는 75의 완성 사이즈와 힙을 기본 100의 사이즈로 맞춰서 수업을 할 겁니다. 자, 허리 힙 사이즈에 대입을 하는데 4분의 H 또는 2분의 H 동그라미입니다. 그래서 여유분을 주지 않고 그 실 사이즈로 대입을 하십니다. 근데 고무줄 띄어서 옷이 커져야 되는데 그 여유 분량을 뒤쪽으로 빼줄 겁니다. 그 다음에 미디 곡선을 그리기 위해서 미디선을 그려야 되는데 5에서 6cm 정도 체크를 하셔서 나가주시면 됩니다. 자, 이 나간 선에서 이 기본선하고 절반 뒤쪽으로, 옆선 쪽으로 0.5에서 1cm 정도 이동을 해주는 겁니다. 절반에서. 그래서 선을 그리는 게 중심선입니다. 이 중심선은 바지의 주름을 잡기 위한 선이기도 하고 옷이 결이 틀어지지 않기 위해서 잡아주는 선입니다. 자, 그 다음에 윗부분을 할 건데, 윗부분에서 지퍼를 달지 않고 하기 때문에 옆선의 형체가 조금 틀어지니까 여기 배 부분이 들어갈 수 있도록 1에서 1.5 정도 체크하셔서 여기를 깎아줍니다. 자, 여기에 배 부분을 살짝 도드라지게 해주시고요. 여기에 허리 사이즈가 있는데 허리 사이즈를 40을 줍니다. 40이니까 20cm가 가겠죠. 그 다음에 아래로 0.7cm에서 1cm 정도 내려와서 선을 그려줍니다. 곡자로 선을 자연스럽게 이어줍니다. 이래서 반골반의 형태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 허리 사이즈를 가셨으면 힙선에다가 자연스럽게 옆선 곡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 힙선 곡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바지통인데, 바지통은 기본적으로 저는 14, 바지통은 저는 13, 13을 했습니다. 자, 13 체크하시고 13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릎에 바지통을 정해가지고 디자인을 뽑을 건데, 여기는 14와 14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그어주신 다음에 선을 이어주시면 됩니다. 체크하셨으면. 그 다음에 이 미디 곡선하고 가랭이 선을 자연스럽게 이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엔 여기 부분도 자연스럽게 곡자를 이용해서 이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 이렇게 하셨으면 이 미디 곡선을 암홀자를 이용해서 곡선을 자연스럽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외곽 라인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벨트 부분을 따내야 되는데, 벨트는 골반 벨트로 4cm를 하겠습니다. 요크라고도 합니다. 자, 4cm를 그려서 이 허리선에 수평이 되게 자연스럽게 직각을 그려주시고 곡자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벨트를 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머니가 사선 주머니를 있는데 여기 주머니 깊이는 15cm를 하시고요. 여기서부터 이 주머니의 크기는 3에서 4cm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 그리셨으면 곡자를 이용해서 곡선으로 살짝 사선으로 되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로써 앞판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앞판을 이용해서 뒷판을 해보겠습니다. 자, 뒷판을 이용하실 때는 기본선 앞판이 있으면 1cm씩 키워서 체크를 하신 다음에 이 선을 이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뒷판에 통이 되는 겁니다. 자, 뒷판에 통이 되셨으면 이 바지 같은 경우는 엉덩이 부분이 좀 편해야 되기 때문에 미디를 살짝 내릴 겁니다. 여기에 기본선에서 1cm 정도 내려가시고요. 안쪽으로 아래로 1cm, 이쪽으로 1cm 해서 이 점을 그려주시는 겁니다. 이 선을 그리셨으면, 자, 이 선을 그리실 때 여기에서 4분의 H 동그라미 또는 8분의 H를 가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엉덩이 사이즈 8분의 H를 가신 다음에 여기에 8분의 H를 가셨으면 여기에서 1에서 2cm 정도 빼주는 겁니다. 마이너스를 해주신 다음에 아래로 2cm를 체크해 줍니다. 이 체크하신 다음에 이 부분에서 이 점과 이 점을 그려서 여기와 여기의 절반에서 절반선에서 1.5 정도 들어간 선에 곡자를 두세 번에 걸쳐서 자연스럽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축도자를 그리기 때문에 선이 좀 자연스럽지 못하네요. 자, 1cm 들어온 선에 여기가 끝났으면 1cm 들어온 선과 여기 기본선에서 4cm 되는 점을 찾아서 이 점을 이어줍니다. 쭉 이어주시고 여기에서 4cm, 3cm 정도를 올라가시면 됩니다. 3cm를 체크하셨으면, 자, 기본선을 뒤쪽으로 연장을 해주시고요. 자, 연장을 해주시는데, 자, 허리 부분이 앞 허리가 40입니다. 20cm씩 2개. 그러면 엉덩이가 100일 때는 엉덩이보다 약간 작아도 되니까 28 정도로 하시면 28이면 두 개를 합하면 56cm니까 40과 56이면 96cm 정도가 되는데, 엉덩이가 100인 사람은 96cm의 옷을 입으실 수 있으니까 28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여기 힙선에서 28cm를 기본선에 맞춰 주시는 겁니다.
기본선에 맞추셔서 이 통이 되는 부분하고 자연스럽게 그어주시면 됩니다. 각이 지지 않게 곡자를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엉덩이 사이즈가 앞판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타이트하게 100이 나왔다면 뒷판은 이 부분이 여유분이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엉덩이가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유분이 한 4cm 정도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곡선, 미디 곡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미디 곡선을 그려서 외곽 라인을 완성을 지었습니다. 그러면 벨트 부분이 여기에는 심지 작업을 해서 벨트를 딴다면 뒤에는 고무줄인데 고무줄도 마찬가지 밴드 부분은 4cm입니다. 4cm를 체크하셔서 잘라주셔서 버리시고 나중에 천을 덧대서 위에 이런 식으로 고무줄을 달아줄 겁니다. 고무줄을 달아주는데 이제 이 아랫부분에 아웃 포켓이 있는데 아웃 포켓은 힙 미디 곡선에서 5cm, 허리 부분에서 3cm 정도 내려온 선을 그려주시면 돼. 미디 곡선과 이 선을 수평으로 그려주시고 여기에 직각이 되게 3cm가 띈 직각이 되게 해주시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6cm를 했습니다. 여기에 또 직각으로 그려서 17cm 정도, 18cm, 18cm 정도 선을 그려서 그어주신 다음에 마른 목골로 그려주실 건데 여기서 16cm면 8cm가 되는 지점을 반으로 나누어서 1.5 정도 올라가고 1.5 정도 올라가서 선을 그려줍니다. 선을 그려주신 다음에 여기에서 0.5cm 정도 선을 그어서 마름모꼴 주머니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겉에서 스티치를 해주시면서 아웃 포켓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봉제 방법은 다음 시간에 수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